하나, 둘, 셋.
아, 여기 하나, 둘, 셋. 어떡해. 뭐야 얘.
응? 뭐?
우리 뭔지.
야, 이놈아!
야, 얘. 뭐야 뭐야.
할아버지 쓰러진데 뭐 이런 식으로 할 거가?
할아버지 할머니가 쓰러졌는데 니 뭐하고 있어?
<laughs> 이래 할 기가.
뭐였어? 이란다. 막눈과. 이봐 막눈과. 다시.
하나,
하나, 둘, 셋. 하나.
하나, 둘, 셋.
어.
발 빨고 있다.
아, 진짜. 야, 이 배은망덕한.
아, 재밌나, 너?
에휴. 야, 누구를 믿겠, 아휴, 누구를 믿겠노, 내가.
에휴, 내가 니를 키운 내가 잘못이지. 에휴, 에휴,
에휴.
에휴.
할아버지 개는 뭐.
와서 막 이렇게 살피고 냄새도 맡고 이러더만.
응.
어? 에휴, 할아버지가, 어?
어찌 잘해줘. 연어 저거 우리 입으로 먹자. 연어 줄 필요 없다.
아니다. 할아버지가 저 간식을 입에 물고 한번 쓰러져 봐야겠다.
어?
간식을 입에 물고 한번 쓰러져 봐야겠다. 어쩌는지. 아니, 안 좋아, 안 좋아. 가, 가, 가. 니 자리 가, 니 자리 가, 니 자리 가. 싫어. 가.
할아버지 지금 심은 빈정상했어.
응? 응.
아.
우, 이리 와봐, 이리 와봐. 아유, 우리 강아지가. 아이고, 우리 묵돌이, 묵돌이, 아이고, 묵돌이. 아, 부드러워 죽겠네.